긴장되시나요? <laughs> 네.
처음인데, 이거 많이 안 아플까요, 혹시?
조금 아프기는 하고 참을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나 너무 긴장하시니까 좀 차갑게 쿨러까지 이렇게 대서 치료를 해드릴게요.
원장님 잠시만요.
네.
요게 요 카메라를 좀 가리니까 이거 조금만 더 빼주셔도 돼요.
쿨러를 하실만 하니까 쿨러 빼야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신은재입니다. 오늘은 남성 제모로 유명한 젠틀맥스 프로로 남성 제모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특별한 게스트로 저희를 촬영해 주시는 PD님을 모셨습니다. PD님께 직접 제모 레이저를 해보면서 통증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술하러 가보겠습니다. 시술하기에 앞서 먼저 제모 원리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털이 까만 이유는 멜라닌 색소 때문입니다. 모낭 안에 있는 멜라닌 색소가 털을 까맣게 해주는데요. 이 제모 레이저 같은 경우는 그 멜라닌 색소를 타겟으로 해서 멜라닌 색소에 열을 가해주면 모낭이 파괴되면서 그 모낭이 파괴됨으로 인해 털이 안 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술을 들어가 볼까요? 긴장되시나요? <laughs> 네.
처음인데, 이거 많이 안 아플까요, 혹시?
조금 아프기는 하고 안 아픈 거는 거짓말이긴 한데요.
네.
참을만 하실 겁니다.
<laughs> 잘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먼저 눈을 가리고 네, 이게 번쩍번쩍하기 때문에 눈을 가려야 됩니다.
눈 가려야 돼요? 가리니까 더, 네.
무서우신가요? <laughs> 혹시나 하시다가 너무 아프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말하면은 좀 어떻게 바뀌나요?
너무 아파하시면 레벨을 낮춰드리긴 하는데 효과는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아, 단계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저는 근데 되게 좀 얇은 편이거든요.
얇으면은 굵은 털을 가진 환자들보다는 좀 덜 아파하긴 하지만 통증을 느끼는 거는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laughs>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아니, 그러니까 얇으면 좀 에너지를 적게 해서 쏘거나 그런 건 없나요, 혹시?
이게 할게요.
차이가. 네.
괜찮으세요?
따끔따끔한데, 못 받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환자분들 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다고들 많이 하세요. 워낙 털이 많지 않으셔가지고 딴 분들보다 덜 아프실 것 같아요. 인중이 조금 더 아프죠? 아래턱보다는.
인중이 더 아파요.
네. 거의 끝나가요.
끝났어요.
아, 벌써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이게 제가 그 털이 별로 없어서 빨리 끝났나요?
네, 맞습니다. 털이 별로 없어서 빨리 끝났고, 치료는 4주 간격으로 5번 이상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아, 네. 좀 지속적으로 받으면 많이 좋아질까요?
훨씬 이제 면도할 때 편하실 거고요. 그냥 며칠 지나고 나서 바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한번 열심히 관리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진정 크림을 좀 발라드릴게요.
아, 네. 근데 원장님 이거 시술을 이제 받잖아요.
네.
한번 받으면 좀 영구적으로 좀 지속이 되는 건가요?
한 번 받는다고 완전히 털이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10회 정도 하면은 거의 털이 없어지긴 하는데, 또 한 2, 3년 지나면은 그게 다시 스물스물 잔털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완전한 영구적인 제모는 아닙니다.
아, 그러면은 그 2, 3년 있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는 혹시 시술 횟수를 더 적게 받아도 금세 다 사라지나요?
네. 그때는 이제 털의 양에 따라 달라지는데, 2, 3년 뒤에 왔는데 털의 양이 적으면은 그 횟수를 줄여서 뭐 5회 정도만 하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PD님을 모시고 젠틀맥스 제모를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요새 제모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 수염이 많으신 분들은 좀 지저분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요새 제모를 많이 찾으시는 추세입니다. 털이 많아서 아침마다 면도를 하기 번거롭고 귀찮으신 분들에게는 젠틀맥스를 이용한 제모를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신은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